플로우. 스트레스를 없애는 훌륭한 방법. 플로우. 스트레스를 없애는 훌륭한 방법. 플로우는 간단하고 훌륭한 삶에 대한 접근법으로 스트레스를 없애주며 더 행복해지기 위해 자신에게 모든 신경을 쓰도록 해준다. 행복의 심리학 연구 분야의 저명한 전문가 중 한 명인 밀릭 칙스젠트밀하이는 플로우이라는 단어를 새로 만든 사람이다. 진정 및 긍정적인 경험의 상태에 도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의 많은 책과 다른 연구들 덕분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그들의 일과 맡은 책임에 더 집중하고 휴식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다. 우리의 공간에서 당신도 이 흥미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조금 배워보고 이것을 삶에 서서히 적용시키면서 스트레스의 매듭을 풀기를 바란다. 플로우, 삶의 즐거움을 달성하기 위한 내부적으로 진정된 상태. 밀릭 칙스젠트밀하이에게 행복은 실질적으로 플로우의 상태일 것이다. 그 말은 실질적인 것으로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내부적으로 조화를 달성한다는 말이다. 스트레스가 정말 무엇이었는지 그 순간을 찾아보면 당신은 그것이 플로우의 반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은 수많은 다른 상황들에 갇히고 얽매이고 묶여있는 상황이다. 다른 방법으로 보자면 당신은 당신의 공포와 걱정과 책임의 포로가 된다. 스트레스는 당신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다. 매일매일 당신은 똑같은 것들에 얽매이게 된다. 스트레스는 당신이 목표한 것에 절대 도달하지 못할 것으로 믿게 한다. 당신은 충분한 시간이 없다는 건 말이다. 낮에는 당신의 목표에 도달하고 목표를 달성할 만큼의 충분한 시간이 없다. 당신의 뇌는 신체를 도망가고 닥쳐오는 위협으로 탈출시키기 위하여 준비를 함으로써 스트레스를 처리한다.
당신의 마음은 휴식을 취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휴식과 내부적인 균형을 이해할 수 없게 된다. 늘 긴장해 있고 힘이 들어가 있으며 당신의 눈은 내일과 달성해야만 하는 것들에 고정되어 있다. 이 모든 것들은 플로우의 개념의 명백한 적이다. 아래에서 설명하도록 하겠다. 당신이 하는 것을 즐기는 법을 배우기. 스트레스를 없애는 수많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명백하다. 누구도 수입계 일을 그만두거나 가족을 내을 수 없다. 이 두 분야에 항상 스트레스와 긴장, 불안감이 집중된다. 숨쉬기 운동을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심지어는 의사로부터 약을 처방받아서 스트레스를 줄이도록 노력할 수도 있다. 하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현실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정신적인 접근 방법은 언제나 더 효과적이다. 그것이 당신이 플로우를 배워야 하는 이유이다. 플로우의 움직임은 다양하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으며 사건들을 즐길 수 있도록 배워야 한다는 것을 시사한다. 그 말은 무엇보다도 페이스를 늦추고 현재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순위를 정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플로우를 배운 사람은 긍정적인 정신 상태에 도달하고 최고의 집중력을 가질 수 있다. 자신이 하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느끼면서 긴장을 이완하고 스트레스로부터 멀어지도록 해준다. 플로우 하는 방법. 직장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하룻밤 만에 플로우를 시작한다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는 점을 먼저 밝힌다. 이상적으로는 이 진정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다른 부문에서 시작해야 할 것이다. 한 번 시작하면 그 범위를 넓힐 수 있다.
그 예가 있다. 당신이 좋아하거나 성격에 맞는 취미를 찾아보자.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은 진정, 평화의 상태를 아주 빠르게 이룰 수 있으며 즐겁다는 것은 덤이다. 물감, 목탄, 만달라 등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은 확실히 아주 치유 효과가 있을 수 있다. 이상적으로는 이것을 매일 적어도 하루에 한 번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찾는 것이 좋다. 보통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옵션으로는 플로우 요가라는 것을 연습하는 것이 있다. 이런 요가의 유형은 인도에서 시작했으며 미국과 전 세계에서 금방 인기를 얻었다. 플로우 요가는 더욱 육체적이고 강렬하며 근력, 유연성, 밸런스를 개발시키면서 자연의 소리나 만트라를 조합시킨다. 매우 에너지를 북돋아주며 보통 내면의 자신과 연결이 되는 마지막 이완으로 끝난다. 일상에서의 플로우와 스트레스 해소 요가나 만달라 그리기 혹은 당신을 이완시켜주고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활동을 하는 것은 서서히 삶의 다른 측면에서도 이 진정 상태를 적용시키는 방법을 배우도록 도울 것이다. 차례대로 플로우는 당신이 옆으로 미루어 놓았던 일들이나 당신을 아프게 하고 방해했던 일들을 달성할 수 있게 해준다. 당신은 우선순위를 정하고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없애는 법을 배울 것이다. 언제나 일상생활을 강물에 떠다니는 나뭇잎으로서 시냇물의 조용한 윗속말에 따라 인도되는 것을 마음에 그릴 수 있도록 도움이 된다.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간 상태는 진정한 균형 상태이다. 어떤 것도 과하지 않고 무엇도 부족하지 않다. 만약 어떤 것이 과하다면 그것은 바닥으로 가라앉게 될 것이다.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는 당신을 가라앉게 만든다. 다시 수면으로 돌아와서 자유롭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놓아버리고 당신의 여행의 매 순간을 즐길 수 있어야 한다.